두 번째 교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교구 설명 드리기 전에 어 이제 앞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교구를 사용한 어 그 방법, 구입 방법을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요. 어 보통 십일 번가에서 보통 구입을 하고요. 어 구입이 안 될 교구에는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교구는 십일 번가에서 구입을 하시고, 어, 또 자기 체육 선생님들끼리 아이디어 회의를 해서 생각이 나는 교구가 있으면 저희가 직접 만드는 교구도 있음을 말씀드리고 교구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설명할 교구는 첫 번째 교구입니다. 교구는 동굴 매트입니다. 매트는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고요. 모양은 네모 모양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네모 모양이고요. 그런데 여기 안에다가 손을 넣어보면 동그라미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이 되고요. 여기 동굴 매트는 아이들이 바닥에다가 매트를 이렇게 놓으면요. 놓으면 아이들이 거북이처럼 먼저 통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부터 넣고 엉금엉금 한 다음에 통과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매트를 씁니다. 써가지고 아이들이 두 명이 들어갈 수 있겠죠. 두 명이 들어가면 기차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보폭에서 한 바퀴 돌 수도 있고, 그리고 유치부 같은 경우에는 달리기도 가능합니다. 반환점을 세워놓고 준비 출발하면 먼저 반환점을 돌고 오는 체육놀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매트를 다 깔고요. 이렇게 깔고 어, 구르기도 할 수 있습니다. 앞 구르기 보여드리면, 이 앞 구르기 할 때는 가장 중요한 점이 아이들이 절대로 다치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체육 선생님이 꼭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설명도 잘 해드려야 되고요. 먼저 양 팔을 바닥에 두고 다리는 토끼처럼 앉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눈은 배꼽 보라고 합니다. 배꼽. 배꼽을 보고 하나 둘 셋 하면 깡총해서 앞으로 굴러가는 앞구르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아의 경우에는 앞구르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옆으로 김밥 말듯이 옆구르기를 해서 굴러가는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동굴 매트 설명을 마치고요. 네.
다음은 파라슈트라는 교구입니다. 파라슈트고요. 어, 인터넷에 파라슈트라고 쳐보면 어, 다양한 사이즈와 크기가 나올 겁니다. 먼저 파라슈트 아닌데? 파라슈트 아닌데?
그러면은 이거 매트 먼저 하- 하시죠.
네, 네, 매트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건 뭐예요?
이거는 에어 바람 에어 에어 바운스.
어, 나중에 보여주실 거예요?
네, 에어 바운스 나중에 보여드리고 먼저 여기 있는 큰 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매트 색깔이 무지개 색깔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고요. 여기 있는 매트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대도구에 많이 이용을 합니다. 여기 있는 매트를 먼저 바닥에 다 깔고요. 네, 바닥에 다 깔고 옆으로 이렇게 바닥에 다 깝니다. 어, 그리고 빨간색에서 노란색까지 점프를 합니다. 노란색까지 점프, 그리고 노란색에서 하늘색 점프, 그리고 바닥으로 점프하는 놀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똑같이 앞 구르기와 그리고 옆 구르기, 아까 동물 매트에서 설명한 앞 구르기와 옆 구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매트는 변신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되면 네모 모양으로 변신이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여기 밑으로 엉금엉금 기어가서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옆, 옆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체육 선생님이 여기서 잡아주시고, 그리고 아이들이 엉금엉금해서 여기 안으로 통과한 다음에 저기 뒤로 나올 수가 있는 매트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매트 놀이 중에 하나인데요. 아기돼지 삼형제라는 놀이가 있습니다. 아기돼지 삼형제 놀이는 매트를 바닥에 다 깔고 아이들에게 설명을 합니다. 지금부터 체육 선생님은 늑대가 되고 우리 아이들은 아기 돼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난 다음에 늑대가 우리 친구들을 잡으러 간다고, 돼지를 잡으러 간다고 하면 아이들은 도망을 칩니다. 그러면 늑대는 아이들을 잡으러 가는데 아이들이 달리기를 하면서 힘들면 돼지 집으로 도망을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달리기를 하다가 힘들면 집 안으로 숨습니다. 그러면 늑대가 집에 있는 돼지는 절대로 잡을 수 없다고 아이들과 약속을 하고 그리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예를 들면 체육 선생님이 엉 하고 잡으러 가면 아이들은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치다가 힘들면 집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체육 선생님은 아기 돼지를 절대로 잡을 수 없고 밖에서 아이들을 위협만 합니다. 어흥 어흥 이렇게 하다가 아이들이 다 쉬고 나서 또 도망을 치면 체육 선생님은 또 돼지를 잡으러 가고, 그렇게 해서 아기 돼지 삼형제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네, 이상입니다.